책을 읽었는데 이게 일 학년 아이들이 쓴 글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훌륭하더라고요.
네. 음.
이 책을 준비하기 위해서 미리 좀 계획하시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걸리셨을지 궁금하더라고요.
네, 사실은 저는 이 책이 아이들과 만든 첫 번째 책이 아니고요.
음.
우리 반 아이들 되면 책을 만들거든요.
음.
보통 방금 질문처럼 일 학년이 이렇게 쓸 수 있을까? 너무 고생시키지 않았을까?
음.
하는데 글을 쓰는 기간은 한 이 주?
어, 이 주밖에 안 걸렸어요?
이 주 정도였어요.
어.
그리고 되게 제가 이 책 만들면서 놀라운 경험을 여러 가지 했는데 아이들이 진짜 쓰고 싶어 했어요.
음.
보통 아이들 글 쓰는 거 싫어하거든요. 팔 아프다 그러고 손목 아프다 그러고 두 줄도 쓰기 싫어하는 아이들도 꽤 있고, 물론 쓰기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싫어하는 남자아이들도 꽤 있거든요.
맞아요.
말은 잘하는데 글 쓰기 싫어하는 아이도 있고 한데 이 글은 되게 쓰고 싶어 했어요.
맞아요.
제가 처음에 설명을 이렇게 했어요. 예, 너희들이 내년 일 학년에게 이 책을 선물할 거야. 책을 만들 거야.
음.
그리고 사실 이 책은요, 처음 만들 때는 일 학년 칠십팔 명 모두가 글을 썼어요. 공부 잘하는 아이 몇 명이 쓴 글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 책에 나와 있는 일 학년이 쓴 일 학년 가이드북에 나와 있는 아이들 글도 뽑은 글이 아니에요. 사실 그거 진짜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썼어.
다 자기 할 말을 했어요. 색깔은 다르게. 제가 이제 한 오십 개 정도 아이들과 같이 주제를 정해서 이제 그 주제를 주고 쓰게 했더니만 쓰는 시간은 사실 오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음.
짧으면 한 십 분 정도만 저는 주거든요. 길게 자세히 잘 쓰라고 하지 않아요. 하고 싶은 말 있어? 써봐.
아이들이 직접, 예, 연필로.
네, 그냥 네, 연필로 제가 이제 마흔다섯 개의 주제가 적힌 종이를 한 장씩 미리 줬어요.
음.
음.
우리 이런 주제를 갖고 후배들에게 글을 써볼 거야. 너 할 말 많지?
음.
그러니까 다 할 말 있대요. 뭐 화장실에 대해서 할 말 있고 줄넘기에 대해서 할 말 있고 한 일곱, 여덟 번 정도 하고 싶은 주제를 정해서 그것도 제가 주목, 제목을 정해주지 않았어요.
어. 어. 음. 아. 음.
진짜 이게 되게 큰 팁 하나가 자발적이에요.
음.
마흔다섯 가지 제목 중에서 네가 하고 싶은 제목을 골라서 써봐. 두 번째, 그게 없는 제목도 괜찮아.
음.
빈칸 만들어놨지 네가 정해서 해. 그래서 제가 안 준 제목 중에서 얘들아 일 학년 생활은 재미있은 아이들이 정한 제목이에요. 저는 그 제목은 안 줬거든요.
음. 어.
그랬는데 그렇게 썼고요. 그럼 이제 우리가 친구들 그걸 읽어보고 제가 그 글을 선정할 때는 아이다운 걸, 그 아이 색깔이 보이는 걸, 이런 걸들을 주로 선정을 해준 상태고요.
음.
실제로 보면 되게 재밌죠.
네.
우리는 절대로 할 수 없는 말들도 해요.
맞아요. 이게 진짜 어른이 쓴 글이 아니라 정말 여덟 살 아이들이 쓴 글인 게 너무 느껴져가지고 더 좋더라고요.
네. 그렇죠.
음.
저는 이제 맞춤법만 고쳐줬어요.
음.
음.
인쇄가 되면서 맞춤법 틀리면 되게 어색해요.
<laughs>
아이들 자필로 책 만들 때는 제가 맞춤법 틀린 거 그냥 냅둬요.
괜찮은데.
그 맞춤법 틀려서 더 귀여울 때가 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아이 마음이 느껴지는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음.
근데 이게 책으로 되었으니까 제가 맞춤법 정도는 고쳐줬지만 제가 막 혼내거나 잘 쓰게 하거나 이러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해서 나온 책입니다. 네.
그러면 아이들 모두가 다 한마음 한뜻으로 하기 때문에 중간에 뭐 힘들어하거나 이런 친구들도 없었겠네요.
네. 그렇죠. 힘들어하는 아이는 그냥 한 이 분 쓰고 끝내는 <laughs> 거죠.
그리고 또 아이들이 주, 응, 어, 음, 맞아요.
그리고 자기들은 뿌듯해하면서 써놓고 꼭 길다고 또 훌륭한 글은 아니잖아. 그죠? 네.
맞아요.
맞아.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주제를 골라서 쓰는 거니까 또 자발성이 더 생겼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예를 들어서 오늘은 다 줄넘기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쓸 거야 하면 기분 나쁠 수 있어요.
부담스럽지만.
그죠?
음,
사실 그러고 글을 쓰는 이, 삼 주 동안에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쓴 글들도 있어요. 그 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은행잎으로 잘 노는 방법.
어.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글 첫 문장이 있어요. 얘들아, 내년 이맘때도 은행잎이 노랗게 물들 거야.
어,
어, 저 너무 시적이지
너무
어,
않나요?
시적이에요, 선생님.
너무,
그래, 그 부분에 되게, 되게 감동, 예, 진짜 찡했어요.
제가 다 찡했어요.
음,
선생님, 저희가 글을 읽는데 사실 아이들이 쓴 글이 너무 유용하기도 하고 너무 귀엽더라고요.
음. 네. <laughs> 네.
사실 다 너무 재밌었는데 그 중에서도 좀 인상적인 글들을 뽑아봤어요.
네.
친구가 나를 놀릴 때 이렇게 해결해요 라고 하면서 처음엔 하지마 라고 말한다. 표정은 오히려 웃으면서 절대 화난 표정을 지으면 안 된다. 재미없어야 그만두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계속 놀리면 선생님께 말씀드리도록 하자. 선생님은 놀린 친구와 나 둘 다 불러서 무슨 일인지 얘기해보라 하실 거다. 그냥 있는 사실 그대로 말하면 된다. 보통 놀린 친구가 꾸중받고 끝난다. 하지만 친구가 놀렸다고 해서 나도 놀리면 나도 꾸중 듣는다. 똑같은 짓을 하면 똑같은 사람이다.
이 글을 쓴 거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음.
음.
아니, 그리고 이렇게 아이가 쓸 수 있다는 거는 머릿속에 아, 이런 상황이 펼쳐졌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건데 이거를 학교에서 체계적으로 배우지 않으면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것 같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아이들이 서로 갈등 상황이 있을 때 이런 거를 좀 어떻게 해결을 하고 대처를 하는지 궁금하더라고요.
네, 우리 아까 학습 이야기 잠시 했는데 사실은 부모님들이 더 걱정되는 게 관계 문제잖아, 그죠?
음,
친구랑 어떻게 지낼 건가, 또 어떻게 대처할 건가. 근데 사실 저는 그 우선 첫 번째가 제가 해결 안 해주려고 애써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스스로 해결할 기회를 갖는 것. 아까 학습의 연장선상을 보면 이것마저도 공부인 거죠. 보통은 선생님들 불러서 그럼 너 친구 놀리지 마, 뭐 미안해 하고 사과하고 이렇게 끝내잖아요.
음,
근데 그걸 제가 해결해 줄 수 없어요. 그죠? 언제 누가 또 와서 그럴지 몰랐어.
음, 맞아요.
우리 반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자기들이 해결하도록 와서 제가 속으로 이 아이가 더 잘못했어, 이 아이가 덜 잘못했어를 판단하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을 해요.
음, 음,
집에서 형제 키울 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엄마가 동생이 더 양보해야 돼, 동생이 더 참아야 돼, 언니가 양보해야 돼로 판단하지 말고 어떤 일인지 팩트를 얘기하고, 그래서 제가 굳이 사과를 안 해도 자기들 얘기 중에 그래서 내가 그때쯤에 좀 미안한 것 같아요. 그럼 미안하다고 말하고 그냥 끝내는 식으로 보통 해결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건 하나 팁인데요. 어머니들 학교 보내기 전에 아이에게 두 가지를 알려주셔야 돼요.
음,
저는 아이들에게 도움 요청과 고자질의 차이점을 알려줘요.
음, 음,
부모님에게도 알려드려요. 아이들에게 이렇게 지도해서 보내라고. 뭐냐 하면 선생님 누가 뛰었어요? 이거는 어디에 가까울까요?
고자.
음, 음,
고자질에 가깝죠. 고자질은 마음속에 친구가 혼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저는 선생님 누가 뛰었어요? 이러면 제가 그래서 난 너한테 뭐 도와주면 돼? 뭐 도와줄까? 이렇게 얘기해요.
도와줄 게 없잖아요. 제가 뛰었는데.
음.
그럼 끝나는 일이고, 그럼 도움 요청은 뭐냐면 저한테 와서 선생님 길동이가 자주 뛰어요.
음.
그래서 저도 부딪, 부딪힐 뻔했고 길동이도 위험한 것 같아요.
음.
선생님 도와주세요. 똑같은 상황이어도 다르죠.
음.
이건 도움 요청인 거예요.
음.
그러면 우리 반에 복도에서 뛰는 아이가 자주 발견된다. 그럼 우리 반 전체가 의논을 하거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아이들과의 갈등 사이에 제가 반성하라든지 네가 먼저 사과해라는 용어를 잘 안 쓰거든요.
음.
그냥 이야기해봐라. 충분히 얘기하고 해결하자.
음.
그리고 한 삼 학년쯤 되면 그렇게 키우면 아이들이 우리 둘이 해결할게요 하고 <laughs> 그냥 해결됐어만 물으면 돼요.
음.
그럼 저는 이제 따로 불러서 해결했음에 대해서 칭찬해줘요. 사과를 하든 한쪽이 뭐 이해를 받든 이렇게 해결을 하는데, 그래서 관계의 문제에도 부모님이 진짜 주의할 점 하나가 부모님이 주인공이 되면 안 돼요.
음.
그럼 보통 질문들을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럼 집에 와서 엄마 내 뒤에 있는 친구가 자꾸 나를 괴롭혀. 뭐 연필 수업 중에 막 자꾸 찔러. 뭐 이런 등등을 하면 보통 어떻게 반응하세요, 그러면?
음. 그래서 너는 어떻게 했어? 그 친구한테.
그렇죠. 네.
음.
지금 이거 진짜 퍼펙트한 정답이에요.
음.
질문의 방법으로. 너는 어떻게 할래?
음.
어떻게 하면 좋겠어? 음. 그럼 보통 아이들이 답이 있어요.
음.
그럼 엄마 나 좀 참아볼래?
음.
아니면 내일 가서 다시 얘기해볼래?
음.
아니면 선생님께 말씀드려볼래? 이런 뭐라도 좋아요. 그죠?
음.
그럼 그렇게 한번 해보자. 그래서 만약 아이가 답이 없을 때도 있잖아. 그죠?
음.
엄마 잘 모르겠어요 하고 울 수도 있어요. 자꾸 걔가 하지 마라 그러는데 자꾸 나를 괴롭혀.
음. 음.
이렇게 아이가 곤란할 때도 있잖아. 그죠?
음.
그럴 때도 엄마가 이제 아 이때는 내가 대답해줘야지 이러시면 안 돼. 그때도 질문의 방법으로.
음. 음.
그렇지 길동아 그렇지 그거 안 쉬워.
음.
자꾸 말해도 잘 안 듣고 네가 그래서 불편했구나. 엄마의 힘든 점 얘기하는 거 좋아요.
음.
엄마도 사실 있잖아. 위에 집 아줌마랑 요즘 <laughs> 며칠째 지금 고민인데 엄마 걱정이야.
음. 음.
아, 그래서 화해를 하긴 해야 되는데 어, 그 아줌마 자꾸 못 듣고 이렇게 엄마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 아빠 오시면 아빠랑 우리 셋이 다시 의논해보자.
음. 음.
그래서 그 문제를 공론화해서 얘기할 기회는 주지만 답은 아이에게 여지를 주고 한번 같이 고민해보자.
음.
바로 그 자리에서 야 내일 선생님한테 말씀드려.
음.
아니면 보통 이런 엄마들도 꽤 계셔요. 엄마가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바꿔달라고 할게.
음. 어.
이렇게 한두 번 해버리면 아이가 자기 삶의 책임을 자기가 안 지는 아이로 바뀌어요.
음. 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음.
우선은 걱정되고 힘들지만 아이에게 일단 기회를 한번 주고, 근데 진짜 이게 들어보니까 큰일이야.
음.
걱정스러워. 그럼 아이 몰래 선생님에게 전화하는 건 저는 권해드려요.
음.
선생님 우리 아이가 이런 이런 점 좀 힘든다고 했는데 알아봐 주세요.
음.
왜냐면 선생님이 다인수 담임을 하다 보면 모를 수 있거든요.
맞아요.
그럼 보통의 선생님들이 부모님 그런 예의 바른 전화 고마워해요. 왜냐면 알아야 되고 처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모를 수 있으니까.
음.
그럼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알아보고 더 눈여겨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되거든요. 어쨌든 그럴 때 아이가 주인인 걸 잊지 말고 질문의 방법으로 해결해주면 더 좋고요. 저도 교실에서 자꾸 불쑥불쑥 제가 해결될 때가 있어요.
음.
자꾸 아, 네가 좀 참지 이런 말이 막 나올 때도 있지만 진짜 안 그러려고 노력하는 중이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반 아이들 글 속에 보면 제가 그 전에 했던 아이 글에 이런 글이 있었어요. 이렇게 해결돼서 해결되지 않은 문제는 한 번도 없었다.
오.
<laughs> 이게 우리 반에는 다 우리가 해결을 한다.
음. 음.
근데 우리 선생님 우리에게 해결하라고 맡기고 그냥 옆에서 지켜만 봐주신다. 그래서 제가 하나 더 드리고 싶은 말씀 이거예요.
음.
여덟 살의 문제는 여덟 살의 해결할 능력도 다 갖고 있다.
음.
그걸 잊으시면 안 돼요.
음.
여덟 살이 뭐 빚 보증 서서 뭐 돈 때문에 이런 거 안, 없잖아, 그죠? 그 여덟 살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은 다 여덟 살의 해결 능력도 같이 갖고 있어요.
음.
대부분은.
음.
내 아이를 대할 때, 아, 우리 아이는 이런 문제의 어떤 중심에 서지만 그 문제 해결 능력도 있을 거야.
음.
혹시나 부족하면 그걸 기르려는 곳이 학교야.
음.
그러니까 내 아이가 기를 수 있도록 엄마는 지켜봐 줄 거야. 이런 태도를 하면 아이가 점점점 해결해져서 삼 학년, 사 학년 되면 별 문제 없이 학교 다닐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엄마가 그때마다 나서서 해결해주면, 한 두 번만 나서서 해결해주면 그 다음에 아이 능력은 급감해요.
음. 음.
근데 아까 전에 아이가 선생님이 해결해주지 않아도 우리가 스스로 해결했어 뭐 이렇게는 얘기했지만 사실 저는 선생님의 역할이 완전 있다고 생각하는 게 선생님이 옆에서 아이들을 지켜보고 있고 또 질문을 해주시잖아요.
네, 진짜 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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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부모가 또 배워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맞아요. 부모님도 집에서 아이 기를 때도 마찬가지.
네.
저도 초임 때는 어땠냐면 어떤 아이가 제가 보니까 때렸는 것 같아요.
음.
음.
때리고 하나는 맞았는 것 같아요. 그냥 같아요. 그죠?
음.
씨씨티비를 안 본 이상.
음.
그래서 하나가 울고 있어. 그럼 초임 때는 제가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음.
음.
그래서 가서 애가 괜찮다 해도 나와봐.
음.
음.
너 한 명 울고 있잖아.
어.
그래서 둘이를 막 강압적으로 나오게 한 다음 제가 재판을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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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해서 한 번 더 싸움을 붙인 거죠.
음. 음.
음.
막, 네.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말 잘하는 아이가 유리해요. 이해되시죠?
아,
뭔가 상황을 자기 유리하게 말하면 그 말에 현혹돼서 얘가 막 사과하고 갔어요.
맞아요. 음.
나중에 알아보면 아니야.
음.
원래 걔가 그 전날 원인 제공을 했어.
음.
그래서 진짜 함부로 그 상황을 판단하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요즘 어떠냐면 제가, 제가 가서 선생님 도와줄까 이러면 아니요, 저희들이 해결해 볼게요. 그리고 제가 표정을 유심히 살펴보죠.
음.
해결됐나 어쨌나. 그리고 이제 하교하기 전에 아까 문제 해결했어? 그냥 이렇게만 물어요. 그럼 해결됐다 하면 그래 기특하네 잘했지 하고 표정이 좀 안 밝아 보이면 왜 그 문제 지금 선생님이랑 같이 다시 얘기해볼까 하면 한 명 이러면
그러니까요, 선생님. 네.
음.
음.
그럼 앉아서 충분히 얘기를 해봐요. 이거 진짜 자랑하고 싶은 방법인데요.
음.
이제 싸웠단 말이야. 근데 아이들 싸우면 어머니들이니까 다 아시겠지만 진짜 출발에 아무 근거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무 뭐가 있어야 뭐 해결해주죠. 그죠? 어쨌든 그래도 싸웠어요.
그럼 제가 예전에 교사 같으면 혹은 또 초보 엄마들 보통 이렇게 해요. 너 언니 오빠랑 싸우지 마라 했지?
음.
내일 또 이렇게 싸우면 엄마한테 혼나. 뭐
음.
음.
어떻게 혼나, 혼낼 건데요. <laughs> 그럼 엄마 공약을 하는 게 되잖아요.
음.
허공에.
음.
그런 말씀 절대로 하면 안 돼요. 그 제가 요즘 어떻게 하면 자기들끼리 충분히 화해를 했기 때문에 제가 칭찬을 해주거든요. 아, 너 각자의 잘못을 이렇게 자기들 인정하면 안 쉬운데 선생님이 옆에서 들어보니까 진짜 놀라웠어.
음. 음.
음.
진짜 대단해.
음.
이렇게 애를 칭찬해주고 마지막 질문을 이렇게 해요. 근데 너 내일이랑 모레 또 싸울 것 같아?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
음.
이러면 그때는 막 의기양양 뭐라고? 안 싸울
안 싸울 것 같다.
음,
거예요.
음.
그렇죠.
다음에 또 싸우면 선생님한테 혼나 이런 말 절대로 안 해요.
음.
오히려 제가 아니야, 선생님 생각엔 또 싸울 수 있을 것 같아.
음.
애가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몰라서 막 <laughs> 당황해요.
음.
보통 친구들이 싸우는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요? 친한 사이예요.
친한 맞아요.
또 싸울 일이 생겨요.
맞아.
음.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얘기하죠. 또 싸워도 괜찮아.
음.
그럼 그때도 오늘처럼 이렇게 이야기해보면 돼.
음.
이런 거 배우려고 학교에 오는 거예요.
음.
진짜 이거 중요해요. 오늘 언니 오빠가 둘이 막 싸워요. 그럼 화해를 했어요. 그죠? 그럼 다음에 또 싸우면 엄마한테 혼날 거야? 아니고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또 싸울 수 있어.
음.
그럼 그때 또 우리 이렇게 말로 풀어나가면 돼.
음.
이게 공부야. 이런 거 배우려고 학교가 있어. 학교의 필요성이 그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이에게 직접 해결을 해주기보다 해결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기회를. 네. 사실 인간의 관계란 건 아이도 똑같거든요. 되게 미묘하고 복잡하단 말이에요.
음.
그게 오늘 연필을 쿡 치셨는 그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은 남자애가 한번 툭 쳤지만 얼핏 보면 남자애가 가해자고 이 여자애가 피해자인 것 같지만 이 여자애가 한 두 시간 전에 이 아이가 수학 못한다고 비웃는 눈빛으로 봤을지 모른다고요.
음. 논리가. 음.
그래서 관계랑 되게 묘하고 그래서 부모나 교사가 잘못 났으면 오히려 그 절친인 그 아이와 제일
음. 음.
멀어졌어.
나쁜 애가 이거예요. 너 앞으로 그 아이랑 놀지 마.
어.
음.
진짜 아이는 그 중간에서 힘들어요. 이 아이가 가장 친한 친구인데.
음.
그래서 결국은 그 우발적으로 일어난 몇 가지 일 빼고는 아이의 다툼의 사이는 대부분 친한 사이에서 일어나는 걸 잊지 않아야 되죠. 그죠? 사실은 학교 생활이 즐겁고 안 즐겁고가 많은 부분이 친구 관계예요.
그럼요.
공부 때문에 학교 가기 싫어하는 아이 사실 별로 없어요.
음.
저희 어른들도 회사 생활 할 때 힘든 게 사람 문제잖아요.
네, 똑같아. 네,
음.
음.
일이 힘들어서 사표 쓰고 싶은 사람
음.
사람보다 어, 똑같죠.
별로, 그죠? 아이들도 똑같아요. 특히나 요즘은 형제가 적고 또 형제가 설사 있다 하더라도 형제가 같이 안 지내요.
음. 음.
각자 학원을 갔다가 각자 여덟 시 반에 만났어.
음. 음.
잠시 같이 있다가 같이 자는. 그래서 결국은 사회성을 학교에서 다 길러야 되니까 저는 이 책 속에도 제가 그런 부분을 되게 나타내려고 노력했는데
음.
네, 맞아요.
결국은 학교 안에서 그걸 해주려고 되게 노력을 해요. 원래는 형제끼리 다투어서 좀 둥그러져서 학교에 와야 되는데 그 관계를 집에서 안 하고 보냈기 때문에 자율적 활동이라든지
음.
음.
모든 활동이라 이런 걸 되게 비중을 높이고, 네, 그렇게 일부러.
음.
아, 선생님 오늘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일 학년 입학을 앞둔 예비 초등 아이들에게 학교는 이런 곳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어떻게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아이들에게는 이 말을 하고 싶어요. 학교는 친구가 기다리는 곳이에요.
음.
그래서 사실은 학교가 친구가 없다면, 선생님만 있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음.
나랑 같이 배우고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우정을 나눌 친구가 있는 곳. 그래서 나는 누군가의 좋은 친구가 되어줄 거고, 또 나에게 누군가는 좋은 친구가 되는 곳.
음.
그래서 학교는 좋은 친구가 기다리는 곳이니까 손꼽아 기다리면서 즐겁게 와줬으면 하는 게 아이들이 하고 싶은 말이고요. 그리고 부모님들에게는 이 부탁드리고 싶어요. 특히나 이제 내년 삼월에 딱 입학을 해야 되는 부모님들 지금부터 막 협박을 하셔요. 너 이렇게 하면 학교 가면 선생님한테 혼나. 너 이렇게 늦게 일어나면 선생님한테 혼나.
어. 음.
너 이렇게 책 못 읽으면 친구들이 흉볼 거야.
음.
너 이렇게 하면 친구들이 놀릴 거야.
음.
그렇게 친구들이 놀리고 흉보지 않아요. 그거 못한다고 선생님 혼내지 않아요.
음.
그래서 진짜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되고요.
음.
어, 이제 드디어 나는 네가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서 학교에 들어오는 게 진짜 신나고 기대되고 설레. 엄마는 기뻐.
음.
진짜 엄마도 기쁜 마음으로 그날을 기다려야 되고, 사실은 아픈 아이 엄마의 가장 소원이 건강하게 학교 가는 거잖아요.
음. 음.
하루라도. 근데 우리 아이는 그게 이루어서 학교에 가는 진짜 귀하고 축복받은 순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기쁨으로 기다려주시면 좋겠고요. 또 제가 그냥 노파심에서 한 가지 부탁을 드리면, 제발 하교한 아이 붙잡고 가방 먼저 열어보지 말라고, 알림장 먼저 펴보지 말라고, 좀 진짜 궁금하지만 꾹 참고 아이가 알림장 열어서 내일 준비물에 크레파스가 있네요 하면 크레파스 챙겨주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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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오 일만 엄마가 먼저 해주면 아이는 이제 가방 던져놓고 놀 거예요. 그죠?
음.
그래놓고 엄마는 그때 막 후회하면 안 돼요. 우리 아이가 왜 자기 할 일을 잘 못할까?
음. 음.
사실은 교육과 육아의 마지막 목표는 뭐예요? 아이의 온전한 독립, 되게 건강한 자립.
독립. 음.
어, 아이는 어쩌면 지금 되게 충분히 사랑하고 언젠가 떠나보내야 될 대상이에요. 그죠? 그래서 누가 어떤 분은 손님처럼 아이를 대하라 했는데 극진히 대접하고 언젠가는 떠나보내야 돼.
음.
그래서 그 떠나보내는 첫 걸음이 초등학교 입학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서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주시고, 학교는 또 다른 이름의 엄마인 선생님이 기다리고 좋은 친구가 기다리는 아주 평화로운 곳인 걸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선생님과 함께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 보냈는데요. 우리 육아동지 여러분들도 이 책 보시면서 그 감정 그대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육아동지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